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도 미국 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대략 한 십 분 전에 장 마감을 했고요. 어떻게 마감을 했는지 좀 보겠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나스닥, 나-, 러셀 이천 모두 올랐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올랐던 건 나스닥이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름값과 금값도 살짝 떨어졌는데요. 영 점 칠삼 퍼센트, 그 다음에 영 점 삼구 퍼센트 정도 빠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중 흐름을 보면 뭐 대충 이렇게 약간 좀 눌림도 있고 상승도 있고 약간 좀 혼조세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스닥 역시 지금 올라갔다가 약간 빠지다가 쭉 올라가면서 마감을 했다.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약간 그런 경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무난했던 장인 것 같아요. 자, 핀비즈 맵을 보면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뭐 아마존, 페이스북 지금 기술주들이 가장 많이, 가장 올랐다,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 단연 돋보였던 건 지금 테슬라가 거의 팔, 칠 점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지금 그 엔비디아가 컨퍼런스를 하고 있는데, 어, 일 점 공오 퍼센트가 시-, 어, 반대로 빠져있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오늘 좀 약했던 게 좀 헬스케어 쪽이 좀 약했다. 그 다음에 에너지 섹터도 좀 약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버크셔웨이도 영 점 영삼 퍼센트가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 financial 쪽도 상당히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자, 미국 오미크론 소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오미크론 관련해서 지금 변종인 비에이 투가 지금 또 다시 나타났다, 새로운 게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지금 질병관리청 보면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지금 그 오미크론의 변종인 비에이 투가 나타났고, 지금 미국에서 나오는 코로나 확진자 중에 삼분의 일이 바로 이 비에이 투 변종 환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medical advisor 닥터 앤서니가 뭐라고 했냐면요. 지금 비에이 투가 지금 그 전염력이 기존 오미크론보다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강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하지만 다행히 그, 어, 심각도, 그러니까 그 오미크론 비에이 투에 걸렸을 때 몸이 이렇게 좀 심각해지는 거는 조금 더 상대적으로 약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앞으로 오미크론 환자 중에 이 비에이 투 변종이 미국에서 그 좀 약간 좀 어, 뭐랄까요? 지배적이, 지배적이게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미크론 대부분 걸리는 사람의 대부분이 비에이 투 때문에 걸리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다행인 것은 뭐냐면 저번 주 대비해서 지금 십팔 퍼센트가 줄었다. 그러니까 오미크론 걸리는 사람의 확진자 수가 십팔 퍼센트가 감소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냐면 이제 오미크론 걸리는 사람들의 추세가 이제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게 좀 특별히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자, 리비안 관련된 뉴스가 나왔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지금 리비안 주가가 계속 all-time 하, all-time low다. 계속 신저가다. 이거 지금 살 때인가요? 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is Rivian a buy라고 이제 제목이 나와 있죠. 그러면서 지금 어, Seeking Alpha 열다섯 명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가 있는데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는 이사, 이거 리비안에 대해서 이거 지금 살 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다섯 명의 Seeking Alpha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그 중에 어, 뭐랄까요? 어, 일곱 명은 strong buy, 그 다음에 네 명은 buy, 또 나머지 네 명은 hold, 그 다음에 팔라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Seeking 어서 그, 그 Seeking Alpha에 글 올리는 그런 사람들은 지금 sell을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지금 지난 사 분기에 지금 리비안 회사에서 이제 사 분 실적 발표를 했을 때 이 리비안의 그 대량 생산에 대해서 사람들이 살짝 놀랐죠. 왜냐하면 기대했던 것보다 대량 생산을 하지 못하니까 좀 실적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놀라는 모습을 보였지만 여전히 전망은 약간 좀 긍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그런 각 증권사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이천이십 년에는 아마 좀 힘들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지금 이브이 그 스타트업 중에는 그 리비안이 가장 지금 실행력이 가장 뛰어나고 아마도 앞으로 상대적으로 약간 좀 위협이 될 수 있는 회사가 바로 리비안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buy rating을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제 줬고 목표 가격은 백사십 달러로 제시를 했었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바클레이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지금 리비안이 가장 그 크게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multi 오이엠, 그러니까 multi 오이엠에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바로 리비안이다라고 이제 얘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바클레이에서도 지금 어, 이퀄 웨이트, 그러니까 어, 매수 의견을 약간 hold 정도로 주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회사는요, 파이프 샌들러예요. 파이프 샌들러는 지금 이 overweight를 줬죠. 매수 의견을 주면서 목표 가격은 백사십팔에서 백삼십 달러도 살짝 낮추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리비안의 backlog, 그러니까 뭐 수주 잔량이라고 얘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수주 잔량 혹은 그런, 그런 뭐랄까요, 오더, 그런, 그런, 어, 주문량이 굉장히 좀 탄력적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자동차 가격이 오르면 오르는 거에서도 불구하고 굉장히 회사가 탄력적으로 잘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만약에 이렇게 지금 반도체 supply chain 이런 어 위기 그 부족 사태가 아니었다면 아마 리비안이 주당 오십만 대 정도를 만들 수 있을 거 만들 수, 아, 오만 대죠. 주당 오만 대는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아, 주당 오만 대가 아니네요. 연당 오만 대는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좀 긍정적인 얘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서플라이 체인은 당분간 이 뭐 당분간 지속되긴 하겠지만 이게 어, temporary하다, 그러니까 임시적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결국엔 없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리비안의 주식을 팔지 않을 거다라고 어, 파이퍼 샌들러가 얘기를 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웨드부시에서는 살짝 음, pessimistic, 그러니까 회의적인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목표 주가를 백삼십에서 육십 달러로 내리긴 했지만 아직 매수 의견을 주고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지금 웨드부시에서는 이천이십삼 년에 뭐 포드, 지엠, 테슬라 이런 데서 지금 트럭 만들기 시작할 거야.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너네들 트럭 만드는 게 좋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각 증권사에서 목표하는 제시가격, 목표 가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모두 삼월 십일일 날 올라왔던 이제 뭐 가격이고요. 지금 보면 웨드부시에서는 육십 불, upside가 삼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웰스파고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알비씨 캐피탈이 백삼십 퍼센트, 미즈호가 백삼십 퍼센트, 파이퍼 샌들러는 무려 백구십구 퍼센트 상향을 지금, 어, 목표 지금 upside가 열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울프 리서치에서는 플러스 칠십구 퍼센트를 얘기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바클레이스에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봤을 때 좀 지금 막 가격보다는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정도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엔비디아에서 지티씨라는 그 그들만의 컨퍼런스를 지금 열고 있죠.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이 새로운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라고 이제 보는데 어떤 건지 대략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자, 지피유, 그러니까 그래픽 프로세서죠. 그 그래픽 프로세서인 게 새로운 게 나왔는데, 자, The Hopper 에이치 백이라는 게 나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들어가는 트랜지스터가 팔십억 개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출시했던 그런 암페어 아키텍처에 기반으로 한 것보다 훨씬 그 기-, 능력을 능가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새롭게 나온 이 지피유는요, 타이완 티에스엠씨의 사 나노 공정에서 나오는 거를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이십 개의 에이치 백만 있으면 지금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인터넷 트래픽을 커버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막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에이아이 플랫폼도 좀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씨피유 역시, 역시 새로운 수-, 그 제품을 출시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들 잘하는 거 있죠. 디지털 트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디지털 트윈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지구를 만들었다고 해요. 지구 전체를 지금 만들어서 이 지구에서 지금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을 지금보다도 훨씬 빠르게, 수천 배 빠르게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지털 지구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digital twin인데 digital twin earth인 거죠. 그걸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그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쓰리디 virtual world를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그런 메타버스가 바로 옴니버스인데 여기서 지금 디지털 지구를 만들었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장중에 좀 주목을 받았던 게 뭐냐면 스퀘어와 소파이 관련된 뉴스가 좀 나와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볼게요. 자, 화요일 장중에 지금 스퀘어와 소파이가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뭐라고 하냐면요. 스퀘어는 지금 미즈호에서 price target을 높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소파이에서는 지금 새로운 그런 암호화폐에 관한 그런 소식을 내보냈기 때문에 이런 <clears throat> 주가가 상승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블럭은요, 지금 미즈호에서 목표 주가를 백구십에서, 백팔십에서 백구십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 그 이유는 지금 십 대 사이에서 그 블럭을 쓰는, 그 블럭을 쓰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요게 약간 좀 상승력, 그 뭐 revenue, 그러니까 수익을 견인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블럭의 주가를 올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목표 주가를 올렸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소파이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지금 zero fee cryptocurrency feature입니다. 그러니까 그 cryptocurrency 암호화폐를 쓰는데 수수료를 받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뭐냐면요. 지금 소파이의 계좌를 갖고 있는 사람 중에 만약에, 만약에 계좌가, 계좌에 이제 월급이 들어오잖아요. Every paycheck이죠. 근데 그 계좌가 들어왔을 때 자동으로, 자동으로 약간 그 뭐랄까요. 그 암호화폐를 사게 되는 경우에 그때 이제 그 돈을 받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파이에서 지금 커버하고 있는 삼십 개의 코인 중에 하나를 샀을 때, 자동으로 샀을 때 fee를 받지 않겠다, 수수료를 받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앤서니 노토 소파이의 씨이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지난해에만 지금 소파이를 쓰는 그 소파이에서 암호화폐를 사는 사람들의 수가 두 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그, 그 cryptocurrency에 대한 그런 수수료를 받지 않음으로 해서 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소파이에서 lock-in 효과, 그러니까 소파이 안에서만 모든 활동을 하는 그런 걸 좀 노리는 것 같아요. 그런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여기서도 보면 앤서니 노토가 뭐라고 했냐면요. 그들의 money를 가지고 investing all in one place예요. 그러니까 소파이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소파이 노, 소, 그 소파이의 앤서니 노토의 그런 이제 전략인 것 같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뉴스입니다. 자, 퀄컴이요. 지금 펀드를 조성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펀드가 뭐냐면요. 메타버스 쪽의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거의 백 million의 달러에 해당하는 그런 펀드를, 그런 기금을 조, 조성을 해서, 어, 뭐, 뭐랄까요. 이노 혁신적인 그런 회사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퀄컴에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혁신적인 회사는 뭐냐면요. 엑스알 컴퍼니예요. 그러니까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합친 혼합현실을 이제 그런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에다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런 기술을 뭐 게이밍이라던가 health, wellness, media, entertainment, education, 그 다음에 enterprise 쪽에 엑스알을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에 어 뭐랄까 어, 어, 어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마지막 뉴스가 아니었네요. 이게 진짜 마지막 뉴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요, 해킹을 당했다라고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를 해킹한 이 랩서스에서도 엘지전자를 해킹을 주장을 했다 하고 하는데, 여기 마찬가지로 마이크로소프트를 해킹한 것도 얘네다라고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런, 어, 뭐라고 보고에 따르면 그 회사의 internal source, internal source를 해킹을 당했다. 근데 그 internal source가 애저, 그러니까 그, 그 웹 서비스 있죠. 그러니까 클라우드 서비스, 그거에 관련된 그런 소스를 해킹을 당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랩서스가 기존에 뭐 어디를 해킹을 했었냐? 엔비디아, 삼성, 보다폰, 유비소프트, 마, 메르카도 리브레 뭐 이런 회사들을 다 지금 해킹을 한 주체가 랩서스였는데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해킹을 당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랩서스가 그 <clears throat> 텔레그램에 지금 얘네들이 그 해킹을 한 그 소스 코드를 어, 스크린샷을 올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게 밝혀진 거죠. 그러면서 지금 Federal Trade Commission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지금 아 요거와 별개로 얼마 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된 뉴스인데, 지금 얘네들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를 하기로 했었죠. <clears throat> 그런데 거기에서 계속 지금 태클을 걸고 있습니다. 너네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를 하기 전에 그것과 관련된 약간 좀 세부 자료를 더 내라 라고 벌써 지금 계속 요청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요건 약간 지금 어, 약, 어, 마이크로소프트 쪽에는 안 좋은 영향이다 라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사진은 제가 잘못 올린 것 같고요. 일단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